안녕하세요. LA cookbang입니다. 오늘은 제가 키운 바질을 가지고 신선하고 향긋한 바질 페스토를 만들었습니다. 파스타와 함께 피자도 만들었습니다. 마켓에서 산 친환경 바질로 요리를 하고 남은 뿌리 부분을 버리지 않고 캔과 스낵통에 심어서 키웠는데 이렇게 싱싱하게 잘 자랐습니다. 바질의 작은 잎은 남겨두고 큰 잎들만 따는데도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 바질잎을 얼음물에 담그어서 싱싱함을 더했습니다. 물기를 닦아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바질 페스토 재료는 바질잎, 올리브오일, 잣, 파마산 치즈, 마늘, 소금, 후추입니다. 먼저 잣의 고소한 맛을 내기 위해 기름 없는 팬에 중불에서 살짝 볶아주시면 됩니다. 블렌더에 바질 2컵을 넣어주세요. 잣 3큰술, 파마산 치즈 1큰술, 마늘 2쪽, 소금 약간, 후추 약간, 올리브오일 3큰술을 넣고 갈아주시면 됩니다. 바질 페스토 완성입니다. 바질의 향긋한 향기가 기분 좋게 만듭니다. 저희 집 발코니에서 키우는 채소들입니다. 이 채소들을 사용해서 바질 페스토 파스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바질 페스토, 파스타, 새우, 미니 파프리카, 체리토마토, 마늘, 소금, 레몬 후추, 올리브오일입니다. 먼저 중간 크기 6개의 새우를 소금과 레몬 후추로 간을 해주세요. 마늘 5개는 편썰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미니 파프리카 3개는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체리토마토는 2개만 반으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파스타는 소금과 오일을 넣고 끓는 물에 8분 동안 삶아주시면 됩니다. 팬에 올리브 오일을 넉넉하게 두르고 마늘을 먼저 볶아주세요. 마늘 기름이 고소함을 더해줍니다. 그 다음 새우를 넣어주세요.
새우가 반쯤 익으면 파프리카를 넣어주세요. 그 다음 토마토를 넣어줍니다. 삶은 파스타면을 넣어줍니다. 면에 기름 코팅이 될 정도만 재빨리 볶아줍니다. 불을 끄고 바질 페스토를 넣어줍니다. 남은 열로 재빨리 섞어줍니다. 파스타가 바질의 향긋한 옷을 입었습니다. 바질 페스토 파스타 완성입니다. 신선하고 바질의 향긋한 향이 파스타를 먹는 동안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번에는 바질 페스토를 가지고 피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또르띠아, 바질 페스토, 버섯, 양파, 피망, 토마토, 바질잎, 체다치즈, 모짜렐라 치즈입니다. 피자용 바질 페스토는 씹는 식감을 느낄 수 있게 조금만 갈았습니다. 또르띠아에 바질 페스토를 깔아줍니다. 모짜렐라 치즈를 뿌리고 버섯을 올려줍니다. 미니 피망을 올리고 체리토마토를 올려줍니다. 모짜렐라 치즈와 체다 치즈를 한 번 더 올려주시면 됩니다. 에어프라이기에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380도에서 5분간 구워주시면 됩니다. 구울 때는 바질잎은 빼고 넣어주세요. 바삭한 또르띠아 도우에 촉촉한 치즈가 얹어진 바질 피자가 완성되었습니다. 또르띠아 도우가 얇아서 가위로 자르면 아주 편합니다. 향긋한 바질향과 고소한 치즈가 어우러진 바질 피자, 너무나 맛있겠죠? 바질로 신선한 바질 페스토를 만들고 바질 파스타와 바질 피자도 함께 만들어 봤습니다. 직접 기른 채소로 요리를 하니 맛과 신선함이 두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LA 쿡방과 함께한 요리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